제스, 잘 들으세요. 오늘부터 살인범이 잡히기 전까지는 절대 이 방에서 나오지 마세요. 네? 크리스마스까지 고작 이틀 남았잖아요. 설마 약속을 잊으신 건 아니겠죠? 이 방에선 오직 나만 생각하고 나만 그리는 거예요. Rose, candle 이런 것들 전부 다 머릿속에서 지워요. 내가 그대 지켜줄게. 필요한 건 다 줄게. 이제 내게 모든 걸 맡기고 이끄는 대로 춤을 춰. 밤이 되면 단 둘만의 시간, 내 곁에만 머물러. 다른 생각을 할 필요 없어.
카이만 너무 밝아요.
넌 그저 가만히 있기만 하면 돼. 내 손길에만 집중해. 너도 나를 원한다면.
제스리아가 명심해. 너의 피에는 품위가 깃들어 있단다. 날 위한 꽃을 그려 내 앞에서만 웃어야지.
널 사랑할 사람 나뿐이란 걸.
오직 명심해. 나의 제스, 내 인형, 품위를 지켜야지. 우리가 바로 아름다움의 주인이야. 다른 건 전부 흉악한 괴물에 불과해.
이 방에서 오직 나만 생각하고 나만 그리는 거예요. 그대 내가 바란 모든 건 날 위해 존재해. 오직 둘만의 시간.
밤새 넘어 함께 춤을 춰요. 내 곁에만 머물러 내 품에. 자세요. 자세요. 괜찮으신가요? 두통 있으시군요. 잠시만 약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
아, 저 괜찮아요.
정말 괜찮으신가요?
네. 좀 쉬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그렇게 하시죠. 전 가서 그림을 맡기고 오겠습니다. 그동안 편히 쉬고 계시길.